네, 안녕하세요. 어원특강 우리 day seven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combine이 있습니다. 우리 come은요, 어, 함께 한다는 뜻이에요. with. 그 다음에 함께 together란 뜻이 있어요. 함께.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강조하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함께하고 또 강조하는 거. 그래서 이 come은요, 변화형이 뭐가 있냐면은 변화형까지 설명하고 들어갈게요. 변화형이 come에서 con으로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col로 갈 수도 있고, col 요렇게까지 변형이 가능하다는 거 아시면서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combine 갈게요. 자, combine 보시면 이렇게 나눠볼게요. come은요, 함께죠. 함께라고 하는데 우리 bine은요, 어, 바인더, 바인더 노트 아세요? 우리 이렇게 묶어가지고 어, 이 바인더 노트는 뭐냐면은 그 하나 하나의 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가지고 그 접은 종이끼리 이렇게 묶어서 만들어진 다이어리 같은 노트, 잘 펴지는 노트, 바인더 노트거든요. 그래서 bind는요, 두 개가 한 번에 겹쳐 있는 걸 뜻합니다. two by two에서 나왔어요. 두 개가 같이 함께 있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함께 만드는 거, 함께 있도록 만드는 거 뭘까요? 결합입니다. 결합. 결합하다. 자, 여러분 그리고 그거 아실 거예요. 콤비네이션 피자 아시죠? Combination 피자. Combination 피자가 뭐냐면요. 조합된 피자예요. 가장 맛있는 토핑만 얹어져 있는 피자가 combination 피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 combination은 combine의 명사 형태거든요. 그래서 combination은 조합이라는 뜻까지 있다는 거. 그래서 combination으로 어, 유추해서 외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company. 우리 company, come은 함께였죠. 그리고 pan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pan은요, 우리 bread, 빵에서 나왔어요. 갑자기 선생님 빵이 뭔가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우리 이 n은요, 그냥 명사 형태 만들어주기 위해서 온 n이거든요. 함께 빵을 먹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 각자 식사를 같이 하거나 식사를 같이 하기 위해서 먹고 살 돈을 같이 만들어 나가는 사람 뭘까요? 회사란 뜻이 있고요. 같이 모여서 회사 혹은요 동료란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라는 뜻도 있어요. 같이 먹는 사람. 자, 그 다음에 compile. 자, pile은요. Pile이 더미란 뜻이 있어요. 더미. 자, 그래서 함께 쌓아 올려가는 거 뭘까요? 우리 쌓아 올려진 더미 중에서 이렇게 몇 개 뺄 건 빼고 같이 그 묶어 나가면서 중간중간에 뺄 건 빼고 강조할 건 강조할 거 하면서 이제 만들어 나가는 과정 뭘까요? 편집하다. 혹은요 파일 더미를 쌓아 올리는 거 수집하다.
자, 그 다음에 compose. 우리 pose는요, 우리 put에서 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put은 놓는 거거든요. 원래 각자 막 이렇게 흩어져 있던 것을 이렇게 잘 구성을 맞춰 나가면서 같이 함께 올려놓는 거 뭘까요? 축구에서, 축구에서도 이렇게 축구장 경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서 수비수 몇 명, 뭐, 뭐 몇 명, 요렇게 몇 명 이렇게 해서 우리 구성을 하죠. 우리 알맞게 어, 많이 있던 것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올바른 곳에다 놓는 거. 구성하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음을 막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우리 화음을 만들어내면서 하는 거. 작곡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mpromise. Compromise 이거 한번 볼게요. 우리 promise 뭘까요? Promise 약속하다죠. 서로 약속하는 거야. 야, 너 이렇게 하기로 했지? 그러면 우리랑 이건 약속해줘. 저건 저렇게 하는 거야. 우리 이렇게 약속하기로 해. 이거 뭘까요? 타협하다. 타협하다. 그 다음에 complain. 자, 우리 plain이요. 이 plain만 보면 그냥 똑바르다는 뜻이 있지만 얘는 사실 lament에서 왔어요. lament. 아이유 앨범 제목이기도 한데 lament는 한탄하다는 뜻이 있거든요. 그 라망에서 온 거예요. 한탄하다. 자, 그러면 여기서의 com은 강조예요. 강조. 아까 강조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함께 한탄하는 거. 계속 모아가지고 한, 엄청나게 한탄하는 거. 뭐예요? 불평하다. 여기서 com은 강조라고 말씀, 매우 불평, 매우 한탄하는 거. 불평하다입니다. 그 다음에 conform. 우리 form은요, 형식, 형태죠. 근데 함께 어떤 형식에 따르는 거, 어떤 형식을 취하는 거, 어떤 규칙에 따라서 그래요. 그럼 이, 이 형식을 따르겠습니다 하는 거 뭘까요? 순응하다. 따르다. 자, 그 다음에 confront. 우리 in front of가 앞에란 뜻이죠. 그쵸? front 자체가 정면이란 뜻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함께 정면으로 이렇게 눈이 여기 있네? 눈이 여기 있는 거예요. 함께 얼굴을 보면서 있는 거 뭘까요? 직면하다. 특히 근데 어려움 등에 직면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자, conform. Conform은요, 우리 firm이요. 우리 단단한이라는 뜻에서 썼어요. 얘는 강조입니다. 더욱더 단단하게 하는 거.
이거 하나씩 외워도 돼요?
네. 네, 그럼요. 음. 자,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건 뭘까요? 확인하다.
확정하다. 혹은요, 보여주다, 확인해주다라는 뜻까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ndense. 우리 dense는요, 나중에 외우실지도 모르겠어요. 밀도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매우 밀도 높게 만들어주는 거 뭘까요? 농축하다. 요약하다. 우리 condensing 보일러 아세요? Condensing 보일러가 뭐냐면 훨씬 더 농축시킴으로써 에너지 절약시키는 condensing 보일러가 있죠. 자, correspond. 자, respond 뭐예요? 우리 respond 응답하다예요. 근데 서로 하는 말에 대해서 응답하는 거 뭐예요? 대응하다. 근데 대응하는 건요, 서로서로 같은 퍼즐로 일치시키다 또 되죠. 편지를 주고받다는 뜻도 있습니다. 자, collapse. 자, col까지 우리 변형이 됐죠? 뭐예요? lapse는요, fall에서 왔어요. fall. 떨어지는 거야. 함께 떨어지는 거. 다 같이 와르르 떨어지는 거. 뭘까요? 붕괴되다. 무너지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sim. 우리 sim은요, 얘도 마찬가지로 함께란 뜻이 있어요. 자, 그러면 얘는 변화형이 이렇게 sync. 그 블랙맘바 노래 sync out 뭐 이런 거 립싱크 들어보셨죠? 싱크는 맞추는 거거든요. 함께. 그럼 심포니 뭘까요? Phony는 사운드에서 왔거든요. 그러면 함께 소리를 맞추는 거 뭘까요? 교향곡. 그리고 그냥 심포니라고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synthetic, synthetic. 이건 뭘까요? 함께. 우리 얘, 얘는요, place에서 왔어요. 함께 모아둔 거예요. 우리 각자 나눠져 있는 거, 우리 포토샵에서 나눠져 있는 우리 사진을 같이 하나로 묶어가지고 새로운 거를 만들어내는 거 뭐라 그러죠? 합성이죠. 얘는 합성한. Enjoy. 그리고 종합적인 이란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multi. 우리 multi 많이 들, 멀티가 되는 사람이라고 많이 들으세요. Multi는 many에서 왔습니다. 많은이란 뜻의 many에서 왔어요. 자, 그래서 멀티미디어는요, 많은 미디어 매체인 거예요. 여러 매체를 통한 커뮤니케이션을 말하는데 우리 이거는 멀티미디어예요. 여러 가지 매체가 함께 섞여져 있는 거. 그다음에 multiple은요. 우리 플은 어디서 왔을까?
이 풀은요, 겹, 뭐 배수에서 왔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배수의, 여러 가지 수의, 다수의, 배수의 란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multitude. 우리 tude는 그냥 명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온 거고 multi가 붙었을 뿐이에요. 그래서 many, many란 뜻을 명사형으로 만들어준 것 뿐입니다. 그냥 다수. 그냥 군중이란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b. 자, ab은요, away from. 멀리 떨어져 라는 뜻이 있고 강조의 뜻이 있습니다. 자, 볼게요. 자, 우리 solve가요, 빨아들이는 뜻이 있어요. 그럼 멀리 떨어져 있는 것에서 빨아들이는 거. 어, 줄게요. 음. 아이고, 미안해. 자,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것에서 이렇게 빨아들이는 거 뭘까요? 스포이드로 막 이렇게 떨어져 있던 물방울을 이렇게 가져가가지고 빨아들이는 거 뭐라고 하지? 흡수하다. 서로 동떨어져 있던 것에서 그쪽으로 갖고 오게 하는 거 흡수하다. 받아들이다. 자, 그리고 abnormal. normal은 일반적인, 보통이란 뜻이죠. 그러면 그게 아닌 거예요. 거기서 좀, 좀 떨어져서 저- 일반적인 것과는 거리가 멀어요. 뭘까요? 비정상적인. 자, 그 다음에 absolute. 우리 solute에서 sol은요. 이 lute는 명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아니 형용사 만들어주기 위해서 온 것뿐이고 sol은요. 솔로에서 왔네요. 아니 솔로가 아니라 미안. solve. 얘는 뭐에서 왔냐면 loose. 이렇게 느슨한 거를 뜻하는 겁니다. 우리 느슨한 거에서 벗어난 거 뭘까요? 막 대충대충 하는 거에서 느슨한 거에서 벗어나는 거. 뭐라고 하면 좋을까? 완전한. 좀 타이트한 거죠. 절대적인. 자, 그 다음에 absurd. 우리 absurd는 어, 귀가 먹은 이란 뜻의 deaf 라는 뜻에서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ab은 강조예요. 그래서 귀가 먹은 거 뭘까요? 못 들어본 거거든요. 들어보지도 못한 거야. 우리 귀가 먹어서 어떤 거 들어보지도 못한 상태에서 그게 뭐라고? 나 처음 들어보는데? 이거 뭐라고 하면 좋을까? 어리석은.
터무니없는 이란 뜻이 됩니다. 우리 파생이 처음부터 우리가 자주 봤던 단어에서 파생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눈으로 한번 쭉 보시고 난 다음에 오 분가량 암기하는 시간 가지고 백지에다 정리하신 다음에 시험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